아, 짐벌이구나 위에는.
지우가 맨 뒤에서, 지우가 맨 뒤에 넘는 거 봐. 지우야, 지우야, 지금 후리 있자. 재민이 뒤 넘는 거 봐야 돼, 알았지? 재민이 뒤에 넘는 거 생각해.
아, 오늘 그냥 뒤로 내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마지막 경기.
왼쪽으로 왜 들어? 괜찮아, 괜찮아. 아, 지우야 잡아봐야 돼. 지우야 흐름. 기다려, 긴겼다. 아, 동이 와, 동이 만나. 해, 이겨내. 동이 나가, 동이 나가. 동이 가는 거 봐. 빠르게 와봐, 동이. 못 가나? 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호흡해, 호흡해, 너 호흡해. 호흡 돌려, 호흡해, 너 호흡하라고. 너 호흡해, 위치에 너 호흡해, 네 위치에 너 호흡해. 지우야, 지우야. 보인다고 무리하게 늦추면 형이 준비를 안 해서 늦는 게 아니라 잡아놓고 풀어야 돼, 알았지? 지우 나와, 한 칸 나와. 지우 한 칸 나와. 지우 한 칸 나와, 길. 지우 한 칸 나와. 그래. 못 넣었다. 지우야, 지우야. 주인이 형이 행으로 쳤을 때 한 칸, 공간이 있으면 한 칸 올라가서 잡아야 돼, 알았어? 동원아, 아까 주인이 나갈 때 주인한테 이렇게 선택을 하지 말고 더 직선적 치다가 그냥 무심하게 툭 가야 돼. 그래야지 안 끌려. 네가 다 보여주니까 다 글로 쏠리잖아. 주다가 너 주인 다음에 재민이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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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가네, 지우야 가네, 지우야 가네, 지우야 가네. 안돼. 달라. 너 해줘. 다시 지우야 가네. 잡아줘, 안 돼. 아, 못 넣었다. 괜찮아, 또 또. 그냥 생각이 많으면 안 돼. 그래, 지우 해, 또 지우 해! 해, 지우야, 다음 반에 가라고! 다음 반에 가라고! 지우야, 또! 또! 지우! 아, 지우 100% 가! 아, 지우 100% 안 뛰어! 나와! 지우! 지우!
지우! 한 번 뛰었다고 호흡 찬다고 안 뛸 거야! 뛰어야 된다니까. 이걸 터트리라고. 터트리면 뛸 수 있다니까. 근데 이거 안 터트리잖아 지금. 터트리라고 알았지? 아, 지우 충분히 터트릴 수 있어. 지우야! 지우야! 지우! 지우 호흡 한번 충분히 터트릴 수 있어. 안 터트려, 터트려! 동민아 오른발이야. 코라고 나와, 야. 코라고 나와, 나올 수 있어. 나와! 아, 성준아. 그냥 이렇게 들어가. 라인 그냥 라인. 동이 좋아야 돼.
야.
좋아, 동원.
아,
지우, 놀지 마.
야, 이거 뭔 패스냐?
멀리. 그렇지. 지우 또 찾아. 아. 지우야 찾아. 지우 또 찾아. 지우야 떨어져. 한 발. 지우야 한 칸 떨어져. 안 돼, 못 봐. 지우 한 칸 나와. 지우야. 지우야 한 칸 나와. 지우야 한 칸 나와. 한 칸 나와. 그래, 지우야. 목적. 다시 주인이 형. 다시 주인. 다 가면 들어 안 돼. 그렇지. 또 지우야 또 찾아. 니가 안에 들어가 이번에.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야, 엄태현 너 어디 잡아 지금? 해?
더 나와. 니 골키 더 나와. 야. 더 나와. 동혁! 동혁! 지우 나가! 지우 나가야 돼. 아이 좋아. 아 인사이드 씨. 아유.
너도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우빈아.
이게 안 돼.
우빈아, 여기 때리면 되잖아.
성민 준비 안 돼 있었어 씨.
컨트롤. 와, 뭐 막.
재민 넘기면 안 돼. 그렇지.
연결, 연결. 야, 좀 너무.
재민아 그렇게 지우 마크라고 네가 넘는 거 봐도 돼. 지우 10분 뛰고 또 10분 뛰어야 거야. 두 번 뛰고 세 번 뛰어야 돼. 그래야지 터져서 호흡이 터져서 뛸 수 있을 거야 아마. 알았어? 네가 의지로. 지우야 이거 봐.
아,
같이 더블 더블. 그렇지 지우. 또 찾아. 지우 또 찾아. 뭐 할 거야? 또 이겨내 이겨내 또 돌아가.
현빈아, 아, 뭐 막 차.
그렇지 더블. 공 한 번 더. 지우 강하게.
아, 진짜.
아 지우 공봐 공봐 공 보고 공 보고.
야,
동이 또 위치. 길, 길. 그렇지 동혁. 또 길.
종익이.
동혁 상황 바뀌면 길.
승우와, 승우!
지우 나와! 지우 나와! 지우 나와! 백 들어와! 재미 땡겨! 그거 지우 또 위치. 나와, 동혁 가! 지우 있어, 뒤에.
다시 올라가야지.
지우 좁혀! 그렇지, 지우야. 동혁아, 준비해. 지우야, 안에 가. 재민 위치 잡아야 돼. 지우야, 재민 위치까지 잡아. 그렇지. 재민! 지우야, 알았지, 지우야. 재민이 나갔으면 땡겨 들어가, 알았지?
아, 준우야, 준우 가운데로 들어가고 승원이 받으면 되잖아. 빨리 나, 빨리 나, 앞에 빨리 나. 컨트롤 해놓고. 준우야, 준우야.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잡아야 돼. 그래, 여기 볼 거 아니야. 근데 너는 얘를 안 보고 이렇게 잡아.
아, 지우야, 지우야, 백 들어와, 지우야.
되게 잘 지켜, 지켜, 지켜. 와. 승원이 받아.
좋아, 지우야, 한 번 더.
준우야! 준우야!
지우 나와, 컷.
준우야, 이거 승원이 잘못이야?
그렇지.
승원이 잘못이야? 아, 너 주고, 야!
아, 거기다! 거기다! 지우 나가! 지우!
준우야, 아니, 주고 나오면서 받았어야지.
지우! 기다려, 지우 내려. 내려, 괜찮아, 지우 내려. 우리 거 아니다. 내려.
아, 자꾸 강하게 나, 강하게 나, 강하게.
내려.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 놔둬, 놔둬, 놔둬. 우리 거 아니야.
흘려서 가.
도영 위치. 지우! 지우! 라인! 지우! 지우! 그렇지, 지우. 또! 지우 또! 한 번 더! 지우, 동혁! 아유, 동혁이, 씨. 또! 동혁 흐름 타야 돼, 이거. 반응이 빨라야 돼.
야, 왜 다 왔어? 어? 왜 다 온 거야? 왜 다 왔어?
빨라, 빨라. 간다, 지우나. 다시 지우 벌려!
그냥 막 하는구나, 배수는.
지우 찢어! 지우 다 나와! 그 사이 뛰나? 갖고 와야 돼.
수현이, 아이.
그렇지, 나이스 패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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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영 good.
승우 자리 들어가고, 어? 그리고 현빈이 자리에,
동아, 동아, 좋아, 동아, 좋아.
아까 동훈이가 그대로 가고, 승원이랑 준우 아니고 동훈이 아까 그대로 들어가고.
주윤, good, 주윤. 아, 나이스 시야. 아, 주윤 시야 너무 좋다. 지우 준비, 지우, 지우.
현빈, 수호 나와!
그렇지. 아, 김지우 헤딩 처음으로 잘했다. 지우야, 헤딩 처음으로 잘했다. 빨리 해 또. 아, 야, 지우야. 너 마음이야, 너 마음 의지. 알았어?
들어갔어.
왜 계속 코치. 지우야, 왜 계속 얘기하는지 알았지, 지우야.
안 나와.
지우 눌러. 재민. 지우 서 있어. 늦었어. 앞발 중심 중심. 또 지우야 들어가. 재민 뒤로 가. 재민 뒤로 벤치 들어가. 그렇지 지우야. 그래.
야, 종이가 너 안으로 가.
그래 지우야.
야, 배승은 나와. 너 들어.
지우야.
나와.
잘했어. 지우야. 지우야.
좁혀, 수현아.
좋아 지우야.
좁히라고, 종이가.
지우야 동현이 있잖아.
가서 쳐, 먼저 쳐. 아, 다 사이드 해놓고 주는 거 봐. 와. 빨리 벌려 나가. 아, 윤우야, 기다리고 있지 말고. 야, 아니, 야, 지금 현이가 뺏었잖아. 어? 어? 어, 근데 뭘 이러고 있냐고. 빨리 도망가야지.
더블. 가 동현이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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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재민아 찢어놔. 지우 다 찢어놔. 지우 다 벌려. 지우 다 벌려. 넓게. 그렇지. 괜찮아 지우 또. 지우.
승우 올리고 사쿤이 올려! 사쿤아!
지우야 해. 괜찮아 지우야.
아.
지우야 이거 판단해야 돼. 지우야 알았지? 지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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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지우야. 판단하는 거야 이제 알았어?
올려, 올려!
보여주면 되는 거야 그거를.
가!
뭐야가 지우 가봐.
이게 또 골이네.
재민아 가운데 찢어지면 안 돼. 동현이 와. 길만 그냥 길만. 지우 앞에 지우. 지우. 그렇지 지우야. 그렇지. 내려 그냥 재민아 내려 지우야. 지우 너무 끌리면 안 돼.
앞에서 나, 앞에서 나! 여기 나, 여기 나!
재민아 끌리면 안 돼. 재민아 너무 끌리면 안 돼.
어.
동혁아. 동혁아. 지우 나와. 지우 나와.
태경아, 태경아.
아이 지우가 나와야 돼.
이걸 사이드 쪽으로 오는 게 안쪽으로 줘야지.
해 지우 믿음 믿음 지우야. 또 지우 또. 지우 또. 나와 지우야 빨리 나와. 지우야. 지우야 지우 동혁이가 나와 있는 공간에 거기 나와 받아야 돼 동혁 알았지? 아니 지우가. 아니 동혁아 공간에 있어야 돼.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시현아, 더 내려. 조금 내려.
올려.
야, 야, 저 라인까지 가라고.
아이너 지우. 지우. 지우 더 올려.
들어가, 안으로.
지우.
지우 리듬, 리듬, 지우 리듬, 수비 리듬. 오케이, 발로, 발로, 발로. 발바닥, 발바닥. 재민이.
걸려, 윤우야. 빨리 사이드 나와, 수현이!
지우 올라와. 자, 지우 올라와.
앞에 한 번에.
지우 안으로, 지우 안으로 들어가.
수현아, 수현아, 수현아. 윤우 쪽으로 주면 되잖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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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더 올려, 더 올려! 가.
지우야 힘들지?
수현이 와.
그걸 이겨내는 거야. 이제 그걸 이겨내는 거야, 지우야.
아, 엄태경 이거 미리 좀 봐라.
그걸 이겨내야 돼. 알았어?
엄태경!
지우야, 그거 이겨내면 너 하나 는다 이제. 지우야, 딱 6분 남았거든? 이걸 이겨내라, 알았지?
나가. 도망가, 도망가. 그래, 도망가면 얘가. 야, 수현아! 아이, 수현아, 수현아!
괜찮아, 지우야 이걸 이겨내야 돼.
수현아!
지우야 이걸 이겨내는 거야.
야! 야, 지금 너 얘한테 뺏겼지? 그럼 얘가 치고 가고 있는데 너는 어디로 가?
해, 지우 줘.
왜 일로 가? 얘한테 안 붙고? 어? 아니, 얘가, 너가 뺏겨갖고 얘가 치고 가는데 너 왜 일로 가냐고.
동혁, 동혁.
얘한테 따라 붙어야 되는 거 아니야?
지우, 지우, 매트 안 보여.
근데.
밑에 걸어야 돼. 지우야 이거 이겨내면 너 같이 더블. 지우야 이거 이겨내면 더 늘어. 이거 이겨내면 너 한 단계 늘어 이제.
가! 가! 윤우 붙어! 붙으라고 그냥! 엄태경 미리 와!
파울 없이 올라와.
태경아 체크하면서!
지우야 걸으면 안 돼. 걷는 중 아니야. 골 쪽으로. 지하말 나와, 지하말 나와, 지하말 나와. 재미 땡기고. 다시 또 동현 한 번 더. 한 칸 더, 한 칸 더. 규현아, 규현아 재미 라인.
윤우야, 너 지금도 사이로 패스 들어와서 치고 가는데 너 너 자리 찾아가려고 그런다니까. 얘 따라 안 가고.
소유, 소유 올려 라인.
어?
재미, 지우 라인.
수현! 동이 안으로
아, 읽힌다. 보인다.
해! 빨리 나가. 갈라 그래라.
소유, 소유. 주인아, 주인아 위치가. 에에 성준아 다음에 넘어온다. 지우야. 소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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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유.
엄태경아, 너 저거 미리 붙으라니까!
주인이가 받아야 돼. 주인이가 해야 돼.
빨리 와. 갔다 와, 갔다 와.
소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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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유 안으로.
붙으라고. 진짜 따라만 가지 말고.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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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소유해. 그렇지. 주인아 좀 더 멀리 소유해. 멀리 멀리.
윤우야, 그거 봐라. 윤우야, 가운데 거.
지우 이겨내나? 지우 이겨내야 돼.
석훈아, 나가. 석훈이 더 나가.
다음 준아 그냥 미련 없이 와. 준아 그냥 미련 없이 와. 아 준아 나도. 나도. 호흡하고 호흡하고.
파울이잖아.
주현이가 나. 주현이가 나지.
현우가 파울이잖아.
지우야 한 칸, 지우야 한 칸 올라봐. 그렇지. 됐어 지우야 됐어. 다시 안 해 지우. 주현이가 받으려고 해야 돼. 주현이가 받으려고 해야 돼. 주현이가 역할 찾아 지우야.
야, 우리 지역에 가면 그냥 골이네.
에이. 주현이 역할! 주현이 역할!
야, 어떻게 다 우리가 뺏겨서 골 먹냐.
지우야 내려.
야, 엄태경.
지우야 그 안으로 가. 지우야.
거기서 아무도 안 붙었는데 그거 왜 그러고 있는 거야?
지우야 골 쪽으로. 됐어 거기.
어디로 가? 윤우야. 벌려. 빨리 이런 거 빨리 벌려.
소유. 소유. 소유 먼저. 소유 먼저.
이거 봐라, 태경아, 살펴라, 살펴 좀. 어?
아 보인다 보여. 보인다.
야, 어디 우리 골. 아, 태경아, 안 살피니까 그렇게 되냐. 어? 태경아, 뒤에 미리 체크하라고.
성준아 파울 맞아 내려와. 성준아 파울 맞아. 성준아 파울 맞아 내려와.
동이가 그 사이에 껴.
성준아 성준아 잘해서 파울 맞아.
준우 줘, 준우.
빨리 와.
아.
잘했어.
석훈이 줘.
지우야. 아 거기 애매하게. 지우야 애매하게. 가 지우야 하 지우야 하 지우야 하 지우야 하.
들어가, 윤우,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갈라 그래, 갈라 그래, 윤우야.
베스트 재민 기다려. 서. 길 길 길 길. 또 지우 또 흐름. 지우 또 와. 지우 또 와. 지우 내려야 돼. 내려야 돼. 지우야 패스 돌아서 내려야 돼.
가, 가,
그렇지 지우야. 내려 내려 내려.
가.
볼 나도 내려. 동아 볼 잡아. 동아 볼 잡아줘. 동아 볼 잡아.
야, 엄태경.
지우 리드. 길.
태경아, 너 어후적 어후적 되지 말라니까. 짧게 짧게 빨리 뛰라고.
소유해라.
아니야, 받아. 지우, 나가면서, 나가면서, 그죠?
야, 이제 두 명밖에 없잖아. 내려가서 받아서 해도 되잖아. 야, 뭐하니, 너.
야, 동민아.
야,
야, 우리 팀 여유 있는 사람이 자꾸 한 번에 하라 그래. 여유가 있으면 그냥 만들어 해야지.
동희가, 뭐해?
네 말 한마디 때문에 지금 급해지는 거 아니야.
다시 줘. 다시 동익이 줘. 동희가 멀리 가, 멀리. 야. 석훈이.
성준이 뜨라해. 성준이 뜨라고 뜨라해. 피하지 말라, 뜨라해.
동희가 어디서 가운데로 패스하냐.
뜨라해. 올려.
야, 석훈이 있잖아, 사이드에.
가, 가, 가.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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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쳐, 계속 쳐, 계속 쳐, 계속 쳐. 치다가, 치다가. 아유 씨, 아유 씨, 에휴 이성준 씨, 아유 씨, 아유 이성준. 성준아, 그거를 줄려 했다 얘 갔잖아.
이게 하는 거야, 윤우야. 너가 봐봐라.
거쳐서 끌어. 얘 끌리면 이제 주면 되고, 안 끌리면 그냥 마무리해야 되고.
동희가 가운데로 가라고. 동희가, 너가 가운데로 가면 수현이가 받잖아. 어? 아, 뭐하니? 야, 엄태현, 너 빨리빨리. 아, 나가, 또 나가. 어디 또 자리 찾아가냐. 아, 1번. 야, 엄태현 빨리 붙으라고, 23번! 어, 마라톤 선수야! 아, 야, 함수현 봐라. 와. 야, 엄태현, 너 마라톤 선수냐고. 수현아. 야, 수비들. 야, 사이드 치고 하면 자세가 이렇게 돼 있어야지, 자세가. 어? 수현아. 야, 공격수가 뒤에 있으면 어떡하니? 어? 동희가 오지 마! 아, 진짜, 야. 야, 정준우, 무서워갖고 동익이 주라 그러냐? 어?
야, 너 봐봐, 지금 뭐냐. 정리하고 있는 거야, 지금? 뭐냐, 뭐 조금만 뭐 안 되면 그냥 왜 많이 있다니까. 이미 불렀잖아. 아, 태경아, 그 앞으로 왜 가는 거야, 태경아? 이거 봐, 이거 봐.
자, 이제 서로 안 다치게 알았죠?
윤우, 윤우! 윤우! 그렇지. 좋아, 태경 good. 야, 4학년이 제일 잘하냐, 4학년이 제일 잘해. 어?
야야야,
그러니까, 정신 차려.
야, 내 여기까지야, 야, 야, 네 할수 여기까지야, 이제. 야, 이제 경기 딱 시작하면 아무나 못하잖아, 이거.
태경아, 이거 미리 붙으라 그래. 오기 전에 미리 붙으면 공이 안 오잖아. 아, 태경아, 이렇게 붙어있으면 편하잖아. 근데 마라톤 하다가 공 오면 그때 나온다고. 동욱아, 일로 와서 봐봐. 동욱이, 동욱이.
그렇지.
응, 야, 뭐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야, 야.
이겨내!
아, 야, 뭐, 야, 공 이렇게 던지면 달려오면 일로 안 달려.
김지현 일어나! 김지현 계속 들어와! 니가 뺏겼잖아, 니가 책임져.
야, 땅으로 빨리 던져줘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아, 내려가봐. 더 내려가.
와, 지우야, 괜찮아. 니가 뺏기고 일어나, 빨리, 알았어?
해, 태경.
오케이, 괜찮아.
아, 이게
그래, 형규야, 좋아. 형규, 좋아. 유영이 멋있다. 형규, 커버, 형규. 해, 지야, 니가 해. 지야, 니가 해야 돼. 하세요, 하세요, 볼, 볼, 하세요.
엄태경, 미리미리 가라니까.
지우야 알았지?
와, 윤우. 붙어, 태경아, 붙어. 몸싸움 해, 죽여.
지우 한번. 너 뭐야 선택. 선택 지우야 선택해야 돼.
한 칸씩 올려야 된다. 아, 엄태경 그러면 빵 부딪혀야 된다고.
안 돼.
와, 또 늦었어, 엄태경. 야, 골대까지 들어가서 막으려고 그러냐. 주현아, 벌리. 팀 정하고 나와, 팀 정하고 나와. 빨리. 아, 함주현 진짜. 야, 아, 왜 자꾸 우리 골대 쪽으로 얘 주면 되잖아. 아, 진짜. 야, 어디로 서냐? 에?
15분까지 할 수 있나 보자 한번.
더 가, 더 가, 한 칸 더 가. 됐어.
형의 다음 주자 준비해.
아이, 준우야, 너무 많이 왔잖아.
가 우진아 시간 가.
우빈.
백으로. 아치 민석아. 아이 민석이 좋았다. 아 민석이 좋았다. 민석이 이겨내라. 세민아 세민아. 아 진짜 세민이 와.